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fx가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때 <clears throat> 저 만나는 점의 개수를 생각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일단 fx, x 더하기 2를 했는데 fx랑 똑같다. 2를 더할 때마다 이거 왜 나갔노? 와, 들락날락 걸리노. 자, 2를 더할 때마다 똑같다. 뭐 주기함수다 이 말인 거예요. 자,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자, 이 녀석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 거야. 자, 여기 마이너스 x제곱이 있으니까 4분의 1의 x제곱에 대해서 관련이 있는 거야. 맞나요? 그래서 감소함수다. 즉, 4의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1이라는 것을 4분의 1 전체 x 빼기 1제곱으로 해석을 해줘야 되는 부분인 거야. 그래서 감소하는 형태의 그래프다. 자, 0부터 1까지니까 그냥 x에 0을 넣어봐. 그럼 4가 된다는 뜻이겠네. 1을 넣어봐. 그럼 0제곱이니까 1이 된다라는 뜻이 될 거야. 그래서 그래프가 y축이 있는데 4 찍어주시고 x축. 자, 이 정도의 1이 있어. 1,1이죠. 그냥 내려가고 있다. 요것만 잘 생각해 주면 된다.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증가하는 그래프일 거 아니야? 밑이 4니까. 따라서 1을 집어넣으면 <clears throat> 다시 잘못했네 아까. 위에 거 1 집어넣으면 뭐예요? 0 아이가? 맞죠? 그럼 4 찍고 잠깐만 0 집어넣으면 3이네. 3이고 0 이렇게 가는 거네. 뒤에 마이너스를 계산 안 했었네. 그치? 자, 두 번째 거 보면은 다시 1 집어넣으면은 0 여기를 지나고 2를 집어넣으면은 3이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대략적으로 그려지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 자, 이런 녀석이 어떻게 되자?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라고 가조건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3, 연장, 연장, 계속 뭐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인 거야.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온다 이런 말이 된 거예요. 그때 이 녀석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만나는 점의 개수를 생각해보자 라고 그랬는데, 자, F가 가질 수 있는 거를 생각하면 최소 0에서부터 최대 3까지니까 이 녀석 밑이 2기 때문에 증가함수인데 과연 언제 0이고 언제 3인지 체크를 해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언제 0이다?
로그 2의 x가 마이너스 1이 될 때, 그럼 2분의 1, 여기가 1이었으니까 여기를 지날 때 0이다. 됐어요? 언제 3이다? 얘 전체가 3이 되려면 이 로그 값이 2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럼 4를 넣은 거. 1, 2, 3, 4 여기를 지나는 그래프. 요렇게 그려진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점이 몇 개인고? 하나, 둘, 셋, 네 개다. 그래서 1번이 되는 거야. 자, 이래서 그래프적으로 나와 있고 만나는 교점 개수 이런 게 언급이 되어 있다면 뭘 하자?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의 개수를 찾는 거다. 아시겠지요? 자, 특강 2번. 마플 특강 이게 모의고사나 이런 거에 나온 거기 때문에 꼭 풀어볼 필요가 있다. 답지 보지 말고 항상 문제를 읽고 연습장에 옮겨 적은 다음에 그냥 바로 푸는 거야. 아시겠죠? 아니면 내처럼 이렇게 가리고 풀든지. <clears throat> 가조건. 마이너스 2에서 0까지 하면은 그냥 이거래. 자, 이런 그래프도 겁내지 마시고 y는 절대값 x 그래프 그릴 줄 알죠? 이거는 애들 거의 다 기억하더라고. 이렇게 V라인 그리는 거 있죠? 기울기 1, 기울기 마이너스 1인 거 양쪽에. 자, 그거를 fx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제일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조건에 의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자, 원래 원점에 튕기는 건데 1만큼 1만큼 마이너스 1만큼 이동했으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는 거 기울기가 1이기 때문에 결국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가 만들어질 거야. 마이너스 2에서 0까지 마이너스 1,1 찍고 0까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서 0까지. 자, 이렇게 그려진 거예요. 자, 나 조건이 뭔고? 이거는 f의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fx가 된다라는 뜻. 뭐 어떤 관계죠? 원점의 대칭인 관계 기함수라고 예전에 아마 이야기했을 거야. <clears throat> 시간 안 남을 것 같은데 남으면 그래서 설명할게요. 자, 원점 대칭이란 뜻인 거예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면 2까지 이 그래프를 180도 회전을 시킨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림이 완성이 될 수 있다 이 말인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모든 x에 대해서 2 빼기 x랑 2 더하기 x를 한 것에 대한 함수값이 똑같다. 이건 무슨 뜻이에요?
X는 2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 된다는 뜻인 거예요. 요 X는 2라는 직선이 있는데 이 부분을 대칭시켜서 그리자. 이렇게 완성이 된다는 뜻인 거예요. 전체 이 길이가 4니까 4만큼, 여기가 4, 여기가 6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 또 원점의 대칭이고 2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이제 원점에 대해서 대칭을 하게 되면 이 부분의 그래프를 어떻게 하자 말인 거야? 또 원점에 대칭시킬 수 있다 이 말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자, 우리 마이너스 2까지만 했지? 그럼 2에서부터 6까지를 원점 대칭시킨 부분은 아직 안 그려봤잖아. 그 부분이 또 그려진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또 이거에 대한 대칭이니까 또 더 그림이 그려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프가 하나하나 완성이 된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러면 지금 양쪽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10까지 그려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전체적으로. 어떻게 그려지는지는 파악이 되지? 다시 그려볼게요. <clears throat> Y축. 1이랑 마이너스 1인데, 자, 위에 1은 뭐 대충 이 정도 좀 경계를 잡고, 밑에 마이너스 1은 이 정도 경계를 잡아서 조금 좁게 그릴게요. 이 정도 마이너스 1, 1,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찍었고, 여기 찍어서 이렇게 그려졌단 말이야. 이거 길쭉하게 그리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럼 이 원점 대칭이니까 이렇게. X는 2를 기준으로 대칭이니까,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올라오고. 되죠? 그럼 이거를 원점 대칭할 거니까 지금 요 부분, 이 부분이 또 대칭이 되어서 이렇게 그려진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 여기가 4, 여기가 마이너스, 아이고, 여기가 6. 맞나요? 응. 그 다음 또 2를 기준으로 대칭을 할 거야. 그러면 지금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올라가는 거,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가는 거. 지금 요 뒤에 이 부분이 아직 대칭이 돼서 안 그려졌잖아. 이 부분을 또 그려주자라는 거야. 좌우 대칭입니다. 그러면 또 한 개 밑으로 먼저 가고 위로 올라와야 돼. 그럼 여기가 8이고 여기가 10일 거잖아. 또 원점 대칭을 하는 거야. 지금 Y축 기준으로 해가지고 위로 두 개, 아래로 두 개, 위로 한 개. 그럼 밑으로 두 개, 위로 두 개, 아래로 한 개. 이렇게 좀 여기가 마이너스 10으로 딱 맞아 떨어지는 거거든. 알겠죠? 그 다음에 이거 그래프를 그려서 마무리를 하는 거야.
자, 2분의 1의 x제곱 위에서 내려갑니다. 맞나요? 0,1 여기를 지나면서 위에서 내려가는 그래프다라는 뜻인 거야. 그냥 쭉 가면 돼요. 이렇게. 그럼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래서 답은 6개. 아시겠지요? 자, 함수 fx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저거를 만족시킨다. 저 그래프. 그냥 남은 시간에 이거는 너가 집에서 다시 풀어보고 우함수 기함수 설명한 게 한 개 남았네. 3번. 요 그래프 그리려면 우함수, 기함수, 뭐 대칭성 이런 거를 확실히 아는 게 좋거든요. 지금은 주기함수라서 주기함수는 저 위에 첫 번째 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생략하고 제발 까먹지 말자. Y는 아니지, y는 아니고 f의 마이너스 x는 fx다. 자, 이 녀석, 이걸 우리는 우함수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그래프 특징은 y축이라는 것의 대칭인 그래프다. 우함수라는 녀석이 y축의 대칭인 그래프를 지니는 것을 우함수라고 이야기한다고. 되겠죠? 자, 이게 실제 뜻은 y축이라는 것이 x는 0이라는 직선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0이랑이 생략이 된 거예요. 0을 기준으로 뺐을 때와 0이라는 기준으로 더했을 때가 같다. 이런 말이 우함수. 그러면 이거를 일반화시킨 게 x는 a라고 하는 어떤 임의의 직선에 대해서 대칭을 한 대칭이 되는 대칭인 그래프가 형성이 된다 라는 관계식이 이런 거다라는 거죠. A를 기준으로 뺐을 때와 A를 기준으로 더했을 때가 같은 거를 가질 때, 그게 바로 X는 A를 기준으로 대칭인 그래프를 가지는 함수식, 관계식이다라는 뜻인 거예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할 때 그냥 이 그래프 자체가, 임마가 가지는 그래프의 특징 자체가 X는 A 기준으로 대칭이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요거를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흔히 기함수라고 하는 이거는 마이너스 fx. 기함수라고 그러고 이거는 0,0에 대해서 대칭, 그래프 자체가 0,0에서 대칭인 그래프가 가지는 함수를 우리는 기함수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는 실제 뜻을 생각해 보면은 0,0의 대칭이라 그랬잖아. 대칭이 된다는 것은 양쪽의 어떤 두 개를 생각했을 때 중점에 해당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함수 같은 경우에는 y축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양쪽에 있는 두 개를 생각할 건데 같은 거리에 있는 이 두 개를 생각할 거다. 그럼 여기에 있는 어떤 x좌표가 있을 거고 여기에 있는 어떤 x좌표가 있을 건데 이 둘의 함수값이 같게 되는 이 둘의 중점이 바로 기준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두 x좌표의 합이라고 하는 것이 0이면 x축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뜻이 될 것이고 그 두 개의 합이라는 것이 2a면 나누기 2 해야 중점이잖아. 그래서 x는 a 기준으로 대칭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라고요. 그러면 점대칭이라고 하면은 어떤 점을 기준으로 두 점이 대칭이 된다. 여기를 x1, 여기를 x2. 요 점을 생각할 때 a, b다라고 하면 x1이라는 것과 x2를 더해서 나누기 2를 하면 a가 된다라는 뜻이죠. y좌표와 y좌표를 각각 y1, y2라고 했을 때에도 y1 플러스 y2 나누기 2를 했을 때 b가 된다라는 뜻이죠. x값의 합이 2a, y값의 합이 2b가 항상 성립이 된다면 그거는 어떤 점의 대칭, a, b의 대칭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다라는 거야. 그래서 기함수라는 것을 다시 이제 재해석을 하면 이 관계식을 재해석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fx라고 하는 것을 f의 0 빼기 x, 연마가 넘어옵니다. 플러스 f의 0 더하기 x는 0이다. 0,0의 대칭인 거니까 x좌표의 합이 0이다. 2 곱하기 0이다. 그래서 0 빼기 x, 0 더하기 x를 더하면 0이 되죠. 그 다음에 y좌표, 함수값이 y좌표라는 건데 y좌표 값의 합이 0이 되죠. 그래서 이게 원점에 대한 대칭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여기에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야 되잖아. 그래서 0에서 어떤 값을 뺀 거와 어떤 값을 더한 거를 양쪽을 항상 비교를 하는 거야. 그러면 a, b라는 임의의 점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를 띈다. 이 말은 f에 a에서 뭔가를 뺀 것과 일정한 값을 뺀 것과 f의 a 더하기 x를 한 거는 2b가 될 때, y 값의 합에 나누기 2 한 게 b니까 그냥 두 배가 되면 된다 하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게 될 때 우리는 대칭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 두 개 더하면 뭐라고? 이 a의 두 배, 2a. 그 다음 함수값, 함수값 두 개가 y의 합이죠. y 좌표의 합. 그것이 2b로 이런 식으로 일정하게 된다면 이거는 대칭성을 항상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되겠죠? 오늘 여기까지 숙제는 없고, 라이트셀은 온 애들은 라이트는 집에 있고 안 온 애는 라이트셀이 여기 있고. <laughs> 미치겠다. 제가 틀린 거 복습 좀 철저하게 하고 좀 열심히 해라. 알았지요? 좀 요 동네가 지금 흉흉하니까 내일까지는 온라인 수업으로 할게. 끝. <clears throat> 라이트센은 지금 내일까지가 750번까지잖아. 오늘 700번까지야, 이거. 맞죠? 그럼 다음 주에는 뭐 애매 <laughs> 일단 뭐 최대한 많이 해오는 걸로. 알았지요?